안녕하세요, 갓차드입니다. 오늘은 자마스 초격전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마스 초격전도 사실 특별한 게 없는 초격전이라 그냥 쌍엘브에 갓덱으로 가면 쉽게 공략을 할 수가 있죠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템은 먹고 가면 좋겠죠. <laughs> 네, 1phase 시작입니다. 사실 워낙 별게 없는 초격전이라 그냥 가볍게 가도 쉬울 것 같습니다. 일단 <laughs> 오지터가 1턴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아주 데미지를 이미 보장해 있는 상황과 다름이 없죠. 네, 필살기가 날아오지만 역속임으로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1phase clear. 네, 2phase 들어가죠. 네, 쌍엘브가 나왔으므로 사실 이제 1phase에서 마찬가지로 그냥 1턴에서 클리어가 되는 거는 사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겠죠. 엘브의 파괴력을 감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필살기를 쓰네요. 이번에 조금 아픕니다. 한 번 더. 네, 브로리의 두 번째 공격. 네, 클리어. 자, 이제 한마스가 나올 시간이죠. 한마스는 데미지가 아주 강력한 데다가 체력도 많아서 조금 저도 강력하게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뭐 있는 힘껏 다 먹어주고 1턴에 클리어를 해야죠. 네, 초필 그리고 오지터, 마지막으로 큰 초3까지. 네, 1턴에 사망할 것입니다. 아, 엄청나요, 데미지가. 네, 100만 그리고 59만. 네, 사망이죠. 오지터의 소울 퍼니셔로 깨끗이 보내드렸습니다. 네. 뭐 사실 특별하게 말씀드릴 내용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강력하게 쉬운 <laughs> 그런 초격전이었습니다. 그냥 엘브의 강력함을 느껴보는 뭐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을 것 같네요.